백 퍼센트 운전자 책임입니다. 제가 왜 이 말씀드리냐면 제도적으로 행정에서는 제가 보기에 일정 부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고정식 단속에 의한 과태료 있지 않습니까? 그 부분이 지금 위대하고 지사님 아시다시피 사삼 사건은 우리 도민들이 치유하기 힘든 아픈 과거입니다. 이십 대 국회에서 다섯 건의 개정안이 상정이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통과가 안 됐고요. 제가 보기에는 뭐 어제 이인영 민주당 대표께서 뭐 삼 대 법안에 대해서는 여야가 통과하자 하는데 저는 사실 힘들다고 봅니다. 그런 여러 가지 문제점들에 대해서 오늘 지사님과 같이 대화하고 방법을 찾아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사님이 혹시 그 가장 최근에 사삼 특별법 개정안이 언제 개정된지 혹시 아십니까?
실제 개정된 거요?
예, 이천십육 년도에 개정됐습니다. 오 년 됐습니다. 사 년 됐습니다. 사 년, 만 사 년. 그 이후에 그 이천십육 년도에 이제 강창일 의원께서 개정안을 발의했고요. 다섯 분의 의원님들이 작년 위성곤 의원까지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지사님이 보시-, 보시기에 특별법이 개정이 안 된 이유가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
지난번 우리 사삼 칠십이 주년 추념식 때 우리 문재인 대통령께서 오셨고 영모원, 학위의 영모원을 제가 같이 그 동행을 해서 참배를 했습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과정에서 그 차를 타셔야 되는데 제가 사삼 특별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니까 차 타는 것을 조금 늦추시고서 뭐 시간은 재진 않았습니다만 꽤 길게 대화를 했습니다. 대화의 요지는 사삼 특별법에 대해서 아무튼 지금 뭐 국회에서 또 기재부, 뭐 여야, 뭐 이렇게 의견도 분분하고 그런데 우리 대통령님께서 결단도 내려주시고 중심을 잡아서 해주십시오. 우리, 이게 우리 유족들의 염원이고 제주도는 이게 일치된 입장입니다. 근데 이제 대통령께서 말씀하시는 게, 어, 아무튼 그런 의지는 똑같이 갖고 계시는데 아무튼 그, 아무튼 기재부랑 이제 고민이 되는 점이 이제 그, 어, 배보상, 이게 뭐 유족당 뭐 예를 들어서 일억씩 잡으면 뭐 한 이조 가까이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기재부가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재정 부담이라는 거하고 재정 부담보다 재정 부담은 뭐 연금으로 한다든지 아니면 이런 걸 뭐 조정하면 되니까 할 수 있는데 이제 거창 뭐 학살 사건이라든지 뭐 노근이라든지 이렇게 가다 보면 이게 또 전국적인 다른 지역과의 형평성이라든지 이게 또 연쇄 반응을 일으켜가지고 이런 점들에 대해서 범정부 차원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논의가 덜 된 부분이 있다. 근데 대통령께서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지혜만 모아진다면 어, 이거는 반드시 해야 된다라는 의지를 피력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제주도 보고도 국회를 좀 더 설득을 열심히 해달라라는 거 대통령께서는 어, 하실 역할을 하시겠다 그러시더라고요. 이게 지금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 질문으로 돌아가서 그 안 된 거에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우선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재부가 재정 부담이라는 거하고 다른 이, 이 과거사 사건에서의 배보상 문제로 이게 일파만파로 가는 부분에 대해서 아직 이 부분에 대한 그 대안이 방안이 마련이 안 돼 있다라는 것 하고, 또 하나는 이제 특히 뭐 제가 속해 있는 당입니다만은 그 미래통합당 같은 경우에는 어 대부분은 이 정리가 돼 있는데 개인적 의견으로는 이념적인 이유로 여기에 대해서 좀 거부감을 갖거나 또 불편해하시는 분들이 좀 꽤 계십니다. 하지만 당론 차원에서는 반대하지 않는 걸로 돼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노력을 하면 극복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현재로서 가장 큰 걸림돌은 다른 내용들은 큰 문제가 안 되고 이 배보상 문제에 대해서 정부와의 어떤 실현 가능한 방안을 어떻게 마련하고 이 부분을 합의를 이뤄낼 것인가. 근데 저는 조금만 더 노력하면 가능하다고 봅니다.
큰 틀에서는 저는 두 가지라고 봅니다. 정부에서 반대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배보상에 관련된 문제고요. 또 하나는 아까 지사님이 잠깐 말씀하셨지만 그 비방, 왜곡에 관련된 이제 처벌 규정입니다. 혹시 그 내용 아십니까? 배보상 말고.
예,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예.
지사님께서 법조인이시잖아요. 우리 형법 제삼백칠 조, 정보통신법 제칠십 조에 근거해서 뭐 비방, 왜곡에 관련된 처벌 규정이 있죠. 혹시 아십니까?
예.
그런데 지금 사삼 특별법에 관련해서 비방, 왜곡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과도한 처벌 규정을 담고 있다. 이게 정부의 입장이고 그 국회 수석전문위원회 의견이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 부분은 제가 <laughs> 과거에 그 독도에 대해서 김완섭이라는 그 독도가 일본 땅이다라는 발언을 한 사람에 대해서 제가 바로 그 처벌을 하자는 법안을 발의를 한 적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튼 저 나름대로의 생각은 있습니다만은 그 부분은 적절한 선에서, 왜냐하면 그 개별적인 처벌은 그게 과잉한 거는 그게 또 위헌이거든요.
예.
적정선이어야 되지. 그리고 이게 어, 특히 처벌을 하기 위한 것은 애매하거나 악용될 수 있는 여지를 사실은 최소화시켜야 됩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국회 입법 과정에서 걸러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배보상과 관련된 부분은 정부의 입장이 어찌 보면 좀 부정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배보상과 관련해서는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게, 혹시 지사님께서 배보상 관련된 다른 사례 혹시 아십니까? 우리 민주화 운동이라든지 오일팔 그 민주화 운동 관련해서 사례 혹시 아십니까?
사례요?
예, 배보상, 그러니까 보상했던 사례
예, 민주화 운동 보상법이 있죠. 예, 네.
했죠. 그러면 우리 정부에서 반대하는 이유는 저는 타당하지 않다고 보거든요. 분명히 뭐 꼭 단순 비교해서는 좀 그렇지만 오일팔 민주화 운동 관련해서 제가 파악한 자료로는 오천삼백삼십 명에 대해서 이천삼백팔십삼억, 이천삼백팔십삼억 원을 보상해 줬습니다. 그리고 민주화 운동에서도 보상을 해줬고요. 그리고 최근에 뭐 우리 개인 그 어르신들이 있지만 불법 군사재판 보상에 관련돼서도 최근에 오십삼억 원 결정이 났거든요. 그러면 국가에서는 예산 재원 마련에 대한 부분을 고민해야지 뭐 형평성의 문제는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뭐 다음에 또 개정이 되겠지만 어쨌든 이십 회, 이십 대 국회에서 뭐 안 되면 다음에 되겠지만 배보상에 관련된 부분은 대통령의 공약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큰 문제가 없다고요.
예, 뭐 같은 생각입니다만은 국가가 불법 행위는 보상을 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렇죠.
헌법에도.
예.
그렇기 때문에 과연 그게 불법이냐 아니냐에 대해서 이걸 명확히 가르는 이런 과정들이야 엄밀한 과정이 필요하겠지만, 예를 들어서 이게 당시에 사삼 당시에 진짜 무고한 어린아이들을 국가가 공권력에 의해서 생명을 빼앗은 것은 어떠한 것으로도 합리화될 수 없는 불법 행위거든요. 이렇게 이미 우리는 진상조사 보고서가 나왔고 거기에서 사삼위원회 국가기관에 의해 가지고 피해자들이 지금 확정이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게 개별 재판을 일일이 거치지 않더라도 국가에 의한 불법 행위라고 이게 이미 공신력 있게 권위 있게 결정이 되면 이게 총액이 일 점 팔 조든 십팔 조든 저는 배상을 당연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죠.
대신 이게 한꺼번에 하려니까 재정 부담이 된다. 이러면 이걸 연금으로 분할해도 되는 거고요.
예, 방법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
아니면 야, 그래도 나라가 살아야 되지 않냐? 이러면 이걸 뭐 국가 과정에서 이걸 국민적인 합의를 통해서 조정을 한다든지 이렇게 가야 되는 거지.
예.
이게 배상 대상이 아니다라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리에서 우리 지사님께 제안을 좀 하고 싶습니다. 제주도민이 주체가 되는 진정한 사삼의 완전한 해결을 위한 법제, 법 개정에 있어서 사삼 유족회 그리고 제주도의회 그리고 제주도가 여론을 수렴하고 논의된 개정안을 만들어 제주 출신 국회의원 세 분께 제출을 해서 세 분이 도민의 뜻에 따라서 국회를 대표해서 책임지고 빠른 시일 내에 통과할 수 있도록 하자는 것이 저의 아닙니다. 제안입니다. 그것이 바로 화해와 상생을 통한 사삼의 진정한 해결이라고 생각하는데 지사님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아, 예, 동의합니다. 같은 마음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절차가 좀 남아 있습니다. 우리 제주도 의회에서도 우리 정민구 사삼특위 위원장님 계시지만 저도 거기 소속된 의원으로서 우리 집행부에 좀 요청드리겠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그 다섯 개 법안에 대해서 우리 도와 도의회와 사삼 관련된 유족분들과 같이 의논을 해서 합의된 도출안을 만들고 그 안에 대해서 정부에 제출, 국회에 제출하는 것으로 그렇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좋은 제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민주당 같은 경우는 지금 백팔십 석이 넘는 어찌 보면 막강한 권력을 갖고 있는 거대 여당입니다. 제가 보기에 개헌을 뺀 모든 영역에 있어서 통과 안 될 상황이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 대통령의 공약이기도 하고 또 세 분의 당선자의 공약이기도 하고 특히 우리 송재호 당선자의 일 호 위반 공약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무조건 통과돼야 된다는 게 저의 생각이고 그렇게 되도록 지사님께서도 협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